모든 만물의 주인 되시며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2024년 새해를 허락하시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5일 동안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따뜻한 사랑으로 은혜 가운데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온 맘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오니 기뻐 받아 주옵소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주님을 닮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닮아 더욱 거룩하고 순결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보다 남을 귀하게 여기는 겸손함을 주시고 주님의 온유한 성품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영적으로 더욱 성숙해지고 신실해져서 하루의 삶 속에서 작은 예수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천국의 언어를 입술에 부어주시고 모든 생각과 중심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하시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가지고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고 맡은 바 사명과 직분에 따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성도 간에 서로 친밀한 교제와 중보의 교제가 넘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해 하나님의 복이 크게 임하는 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에 복이 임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기업이 일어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낼지라도 하나님의 능하신 손으로 도우사 어려움 속에서도 주의 복을 받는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여도 낙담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새 힘을 얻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주님을 만나기 위해 나와 기도하는 믿음의 권속들에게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질병으로 고생하는 환우들에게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성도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모든 것이 잘 풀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소망을 주시고 하늘의 위로와 용기를 주시며 강건함과 담대함을 주셔서 새 힘을 얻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귀한 사명 감당하시는 목사님 영육간에 피곤치 않게 지켜주시고 선포하는 말씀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말씀 속에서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봉사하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하늘의 복과 땅의 복으로 충만히 채워주셔서 주의 일에 더욱 힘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